저희 중고차 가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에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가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해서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 진상거과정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신차 출고가 8,900만 원에 출고되었지만 현재는 감가율로 인해서 88%나 감가된 국산 대형 세단으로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부드러운 승차감 품 만 아니라 안쪽에는 각종 여러 편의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정말 최고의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EQ 900 3 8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EQ 900 차량 준비한 첫 번째는요. 이 차량 눈길 획기 걱정 없는 폴타임 4륜구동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안전성까지 겸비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번째 로는 안쪽 편의옵션으로 앞차 간격이 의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후측방 감지센서, 차선이탈 시스템 어라운드 뷰, 전동 트렁크까지 적용되어 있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이고요 마지막 세번째로는 입구와 동시에 케미컬로 경정비까지 맞춘 차량이기 때문에 향후 경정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천만원 중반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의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EQ900 3.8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의 2016년 12월에 등록된 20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 거리는 16만 6천 k m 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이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EQ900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790만원, 1 7 9 0만원에 옵션까지 정말 다양하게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EQ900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고요. 지금 전면부 유리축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팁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간 부분이라던가 테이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 본네트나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앞차간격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어라운드부 전방 카메라, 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50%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50% 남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고 우측 편으로는 H 트랙, 토이타임 4륜구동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작동 상태 또한 굉장히 원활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고 깊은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골프백 3개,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보조석 쪽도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EQ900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과 동승자석 도어 트립 쪽도 비춰드리면 1, 2번 슬로치 정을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와 음질까지 좋은 렉시콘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 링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페시셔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360도 어라운드 뷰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독립 프로토 에어컨과 핸드폰 무성 충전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카메라 뷰 버튼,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오토 홀딩 기능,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DIS 조그셔틀과 양쪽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운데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되는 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트립창 메뉴얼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패드 시프트 버튼과 전동식 텔레스코픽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좌측 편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전자 파킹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운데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 주행 거리 1 6 6 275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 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 전면 유리 쪽도 비춰드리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EQ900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고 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안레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뒷좌석에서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을 할수 있는 3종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워크인 시트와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바로 아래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차을 컨트롤 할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EQ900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EQ900 3.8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의 2016년 12월에 등록된 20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거리는 16만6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기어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이조차 한방으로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EQ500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790만원 1790만원에 다양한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EQ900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요 연락주시면 탑승거리 잘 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